무더위를 해치고 가을이 왔습니다. 꽃도 한철이라 우렁차게 우러대던 매미도 자취를 감췄네요. 가을의 소리를 들어봅니다. 은근하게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 이 계절의 전령사입니다. 아름다운 하얀 메밀꽃. 소설 속에는 그러죠. 소금을 뿌려놓은 듯한 정말 그러네요. 그런데. 디제이 노래는 꽃도 꽃이지만 여러분들이 꽃길을 걸으면서 속삭이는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미소. <목소리> 아이 노래가 맞나요? 에드 실런의 곡이죠. Safe Over You가 아니고 Shape Over You. <목소리> <목소리도> 멋지신 속옷 감사하고요. 카다가든 명동 컬링 희망곡입니다. 흑박한 땅에서 줄인 배를 달래주던 그 꽃이 이제는 마음을 달래줍니다. 이번 시래기꽃에 눈물짓던 어머니도 이제는 가을의 전설이 되었네요. 크리스마스